Здравствуйте. 이곳은 줌마들의 특별한 러시아어 공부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줌마루스키입니다. 오늘은 나, 너, 그, 그녀 등 인칭 대명사에 대해 알아보면서 가족 단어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그림을 보고 하는 아주 짧은 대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Кто это? Это я. А кто это? Это ты.
잘 들어보셨나요? 그림을 그린 아이에게 누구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Кто это?
이건 누구야?
Это я.
이건 나야.
А кто это?
그럼 이건 누구야?
Это ты.
그건 너야. 자세히 알아볼까요? 누구에 해당하는 의문 대명사는 кто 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에 해당하는 지시대명사는 это 입니다. это 는 성과 수에 상관없이 사람과 사물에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말하는 이 사람은 누구야 는 кто это 라고 아주 간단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어에서는 현재형에서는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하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кто это 라고 하고 대답도 это я, 그 사람은 나야 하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아는 그러면, 그런데, 그리고 등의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럼 인칭 대명사를 알아볼까요? 나, я, 너, ты, 당신, вы. Вы는 너의 공손한 표현입니다. 이때는 대문자로 구분을 합니다. 그, 남성형, он, 그녀, 여성형, она, 중성형, оно. Он, она는 사람뿐 아니라 남성형, 여성형 명사에 모두 사용합니다. 그리고 사람에는 없지만 중성형 명사에는 оно를 사용합니다. 우리, мы, 너희, вы, 그들, они 입니다. 여기서 너희의 вы와 당신의 공손한 표현인 вы는 형태가 같습니다. 이번에는 가족 구성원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번엔 저희 부부의 대화입니다.
Кто это?
Это я. Я мама.
Кто это?
Это ты. Ты папа.
Кто это?
Это Анна. Она дочь.
Кто это?
Это Игорь. Он сын.
Кто это?
Это мы. Мы семья.
Кто это?
Он брат. Она сестра.
Кто это?
Они родители.
Кто это?
Она бабушка. Он дедушка.
Кто это?
Он внук. Она внучка. 약간은 어색하지만 간단한 문장으로 단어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전체적인 단어만 한번 쫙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Мама, 엄마, папа, 아빠, сын, 아들, дочь, 딸, сестра, 여자 형제, брат, 남자 형제, бабушка, 할머니, дедушка, 할아버지, внук, 손자, внучка, 손녀, семья, 가족, родители, 부모. 오늘은 간단하지만 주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할게요. 이상 줌마루스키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До свидания.